저는 애드센스 계정 하나만 쓰고 있고요. 애드센스 계정 하나에 블로그 열세 개랑 유튜브 채널 한 개 승인받아서 관리하고 있어요. 애드센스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블로그랑 다르게 이렇게 유튜브 수익은 따로 체크가 돼요. 제가 유튜브 채널은 지난 유월에 애드센스 승인을 받았는데 유튜브 한 달 수익은 백 달러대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적은 금액이죠. 그에 반해 블로그는 계속 천 달러대인 게 보이시죠? 가끔 댓글에 보면 블로그 이제 돈 안 되니까 유튜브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나도 이제 유튜브나 해야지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유튜브를 하더라도 블로그를 놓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고단가 키워드가 잘 먹히는 블로그가 얼마나 황금알을 낳아주는 오리인지 알게 되시면 다른 부업 어떤 걸 하더라도 블로그를 놓긴 어려우실 거예요. 데이터가 좀 유의미해야 하니까 애드센스는 최근 일 년으로 설정해서 볼게요. 애드센스에는 유알엘 채널 오백 개만 등록할 수 있어요. 글 오백 개만 등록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음, 여기에는 유알엘 추가한 것만 잡히니까 수익이 이게 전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수익이 잘 나오는 글 위주로 등록해놔서 통계 파악하는 데이터로는 볼만한 데이터예요. 이 글은 지난 일 년 동안 십사만 뷰에 구백구십육 달러 나왔고요. 이 글은 삼천 뷰에 지난 일 년 동안 육백 달러 정도 벌어다 줬어요. 일 년간 십사만 뷰 나온 글은 식단 관련 키워드로 쓴 글이고요. 그리고 일 년간 삼천 뷰 나온 키워드는 보험 관련 키워드예요. 확실히 식단이라는 대중적인 키워드가 지난 일 년간 조회수가 훨씬 높은 걸 알 수 있어요. 수익도 높고요. 대신 씨피씨로 따지면 보험 관련 키워드가 일곱 배 정도 높아요. 그리고 유튜브 수익도 한번 볼게요. 유튜브 영상 수익은 애드센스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한 달 총 수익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영상별로 수익을 보려면 유튜브 스튜디오에서 봐야 되는데요. 제 유튜브 영상 중에 조회수가 제일 높은 게 삼만 오천 회 정도예요. 이 영상의 총 수익은 백이십 달러입니다. 제가 올해 사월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애드센스를 붙인 건 유월이에요. 그래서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수익이 난 건 아니라서 정확하진 않아요. 그래서 다른 것도 좀 보면 이 영상은 애드센스 붙이고 나서 올린 영상인데요. 조회수 만 이천인데 수익이 육십삼 달러고요. 이 영상은 조회수가 구천대인데 여태까지 총 수익이 삼십삼 달러예요. 블로그는 조회수 삼천 회만 나와도 육백 달러도 찍는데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주제는 참 돈은 안 된다는 걸 저도 영상 만들면서 다시 확인하게 되네요. 단순 비교만 해놓고 봐도 블로그 조회수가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수익은 훨씬 잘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영상 만드는 것보다 글 쓰는 게 시간도 훨씬 덜 걸려요. 영상을 만드는 게 익숙하지 않고 주제 잡기 어려운 분들은 여전히 유튜브보다는 블로그가 유리해요.
또 유튜브는 채널 한 개 키우려면 보통 한 주제로만 해야 채널이 클 확률이 생길까 말까 해요. 대신 블로그는 잡블로그로 운영해도 일 년 동안 조회수 몇 천밖에 안 나와도 몇백 달러씩 벌어다 주고요. 일 년에 몇백 달러라고 하니 우스워 보이지만 이런 글이 백 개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저는 결코 블로그가 망해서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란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블로그를 놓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초반에 수익 비교로 다 증명이 됐죠. 유튜브는 시작만 한다고 해서 결코 바로 황금알을 낳는 오리가 되어주진 않아요. 대형 유튜버들이 아플 때도 사적으로 힘들어도 외적으로 논란이 생겨도 계속 영상을 찍고 복귀도 하는 이유가 계속해야만 돈이 되는 구조라서 그래요. 여기서 유튜브와 블로그의 가장 큰 차이를 알 수 있는데요. 바로 쉬어도 유지가 되느냐 하는 문제거든요. 유튜브는 한 이 주만 영상을 안 올려도 모든 지수가 팍 떨어져요. 알고리즘 타고 노출될 확률도 급격하게 줄어들고요. 구독자 수도 잘 안 늘고 조회수도 처음만큼 잘 안 나와요. 그런데 블로그는 몇 달 글 안 써도 수익이 유지가 돼요. 물 들어올 때 노를 안 저으면 바로 멈춰버리는 게 유튜브이고, 어느 정도 궤도에만 올려놓으면 노젓는 걸 좀 쉬어도 수익은 유지하면서 천천히라도 앞으로 나아가는 게 블로그예요. 그러니 블로그로 일단 한 백만 원 만들어 놓고 다른 플랫폼으로 확장하는 걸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익형 글쓰기가 뭔지 몰라서 답답하신 분은 이 무료 강의들 보면서 배워보세요. 제가 월 천 달러 만드는데 진짜로 도움을 받은 유튜브 무료 강의들 정리한 책인데요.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이 무료책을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수익형 글쓰기를 제일 빠르게 감잡고 싶으신 분은 꼭 신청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는 후기를 보내주신 볼만한 가치가 있는 무료 책입니다. 유튜브 수익은 보통 이렇게 나뉘거든요. 애드센스 수익이랑 현물이나 현금 협찬, 그리고 판매 수익 이렇게 나뉘는데요. 일단 구독자가 수십만, 수백만 명 되고 영상 올릴 때마다 조회수가 수십만, 수백만 이상 터지는 분들은 대부분 애드센스 수익이 매우 높다고 해요. 그런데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이런 채널들은 협찬이나 광고비 받는 규모도 커서 애드센스 수익뿐만 아니라 부가적인 수익을 더 많이 벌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 유튜브로 넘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를 시작해보니까 이렇게 자료를 만들어 올리는 영상뿐 아니라 제 일상을 찍는 브이로그 채널도 운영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영상 편집도 할 줄 알겠다? 일상을 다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대신 일상 영상도 그냥 찍어 올리면 애드센스 수익은 별로 안 나올 게 뻔해서 영상 곳곳에 쿠팡에서 산 상품들을 노출시켜서 쿠팡 파트너스 수익을 추가로 노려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제가 즐겨보는 브이로그 유튜버들이 쿠팡이나 공구 상품을 광고 같지 않게 진짜 써보고 싶은 마음이 들도록 기가 막히게 잘 찍어서 올리더라고요. 브이로그 영상에 각종 affiliate 코드를 잘 녹여낼 수 있다면 브이로그 영상도 당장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요즘 사업자가 있는 일 인 판매자나 매장을 갖고 있는 자영업자는 유튜브 운영이 필수인 것 같아요. 의사, 변호사도 홍보를 위해 유튜브를 하는 세상이잖아요. 이 경우엔 애드센스 수익을 노린다기보다 매장의 매출을 직접적으로 올리는데 유튜브가 큰 도움이 돼요. 실제로 원리를 잘 설명해주거나 before after가 확실한 영상을 보여주는 병원 채널은 예약도 잡기 힘들 정도로 흥한다고 해요. 자영업을 한다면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는 필수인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생겨서 조회수만으로 애드센스 수익을 잘 낼 수 있을 것 같을 때도 유튜브를 시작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건 개인의 끼에 엄청 기대야 되니까 연예인급 재능이 있을 때 유리할 것 같기는 해요. 이럴 때는 우선 높은 조회수가 쏠쏠한 애드센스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본인이 고단가 키워드 관련된 직업을 가졌다면 유튜브를 시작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맨 처음에 보여드렸듯이 제 유튜브로 나오는 애드센스 수익은 제가 블로그로 버는 것에 비해 십분의 일밖에 안 되는 수준이에요. 제 유튜브 애드센스 수익이 낮은 이유는 조회수가 그리 높은 편이 아닌 것도 있겠지만 블로그 관련 키워드 자체가 그렇게 고단가가 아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유튜브에서 풀 수 있는 주제가 보험이나 대출 관련된 내용이었으면 조회수가 안 높아도 광고 단가가 워낙 높으니까 유튜브로도 애드센스 수익을 잘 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의사, 변호사는 의료나 법률 키워드가 단가가 높으니까 이래저래 무조건 하면 좋을 거고, 대출 관련된 내용을 잘 안다든가 보험 설계사 이런 분들이 유튜브를 하면 조회수가 인플루언서급으로 높지 않아도 애드센스 수익이 높은 것 같아요. 영상을 볼 때 나오는 관련 광고가 높은 확률로 고단가, 고관여 키워드가 나오기 때문에 전환율이 높아서 이러한 키워드를 쓰면 애드센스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거든요. 어려워 보였던 유튜브를 하면서 느끼는 건 진짜 좋아하는 일이 그렇게 거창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디자인을 좋아하고 전공도 했고 그림 그리는 삶을 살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런 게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에 저는 정리하고 편집하는 일을 좋아하는 거였어요. 저는 순수 미술보다는 철저하게 상업적으로 아름다울 수 있는 미를 추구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블로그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세상에 흩뿌려진 정보를 모아서 보기 좋고 간결하게 정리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일. 이게 블로그로 돈 버는 본질이거든요. 여러 부서에서 얻은 정보를 모아서 시각적으로 보기 좋게 정리하는 게 제가 디자이너로서 반평생 해온 일이었듯이 블로그도 글을 정리해서 보기 좋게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화려한 기술 없이 대부분을 검색 유입으로 블로그로 월 천 달러 이상을 벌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월 천 달러까지는 블로그의 기본만 잘 갖추어 놓고 본인에게 글쓰기 궁합이 잘 맞는 고단가 키워드를 찾아내서 쭉 성실하게 써내려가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저는 저한테 딱 맞는데 돈이 잘 되는 키워드를 찾았거든요.
남들 다 좋다 해도 내가 쓰기 싫은 키워드는 진짜 일 원도 돈을 안 벌어다 주더라고요. 발행은 했지만 쓸 때 쓰기 싫었거나 제가 전혀 관심 없는 주제인 글은 대부분 돈이 안 됐어요. 유튜브가 더 돈이 될까 싶어서 블로그 그만두고 바로 유튜브 하려던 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도움되는 블로그 정보 가지고 계속 찾아뵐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